안녕하세요. 1번 미국 주식입니다. 걱정의 벽을 타고 상승하는 나스닥입니다. 이 종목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종목 벌써 28% 상승하였습니다. 어제 전체적으로 데이터가 좋지 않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마지막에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보합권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을 보시면 초반에 하락하였다가 막판에 올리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이런 주식시장은 저는 괜찮다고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어제 테슬라는 많이 좀 빠졌습니다. 하지만 6%대 가까이 빠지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나름 잘 선방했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메타 그리고 마소가 지금 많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서 오늘 나스닥 시장은 좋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10시 반에서 11시 반 사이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ADP 고용 부분도 상당히 안 좋았고 GDP도 마이너스 0.3이 나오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가지수는 3.0, 2.7을 예상했지만 2.6, 2.3이 나오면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는 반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요즘 트럼프 소셜에서 여러분들 많은 의견들을 보면서 주가가 위아래로 요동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의 말 한마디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국 바이든 때문에 지금 주가는 하락하였다. 1월 20일에 인수해서 지금 100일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바이든 탓이라고 얘기했고, 앞으로 내가 이끄는 시장 가운데는 주식이 올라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마소는 실적을 상당히 좋게 발표하면서 지금 시간에서 7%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주식이 7% 상승한다는 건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금 나스닥 시장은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메타도 좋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매출도 상당히 좋았고요. 주당 순이익도 5.24를 예상했는데 6.43이 나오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5.64% 상승 중에 있습니다. 10년물 채권 금리를 보시면 이렇게 올라왔지만 지금 약간 이렇게 빠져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빠질 수 있겠다. 전저점까지 내려온다라면 여기서 다시 튀어오를지 모르겠지만 다시 전저점을 향해서 가려고 하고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을 보시겠습니다. 계속 관세에 대한 걱정 때문에 떨어지지 않을까 떨어지지 않을까 떨어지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 저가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만큼 올리고 떨어졌다가 올리고 떨어졌다가 어제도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19,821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상승을 할 것이냐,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S&P 500은 5,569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S&P 500도 지금 현재 좋은 모습으로 이어가고 있고요. 현재는 5일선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200일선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크로스가 돼야지 앞으로도 좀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200일선을 터치하고 5일선 이렇게 크로스 될 때, 이럴 때부터는 주가가 상승 모멘텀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좀 더 투자를 늘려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우존스도 보시겠습니다. 다우존스도 지금 4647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저점을 좀 깨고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만들어 줄 것 같고요. 계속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깨고 올라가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 다우존스입니다. SGHD는 조금 더 늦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전저점을 못 깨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깨고 올라와서 26불 88센트 정도 2로 올라가줘야지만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고, 현재 관세 때문에 펩시코라든지 콜라가 지금 코카콜라가 좋지 않기 때문에 계속 상승을 하기가 힘든 상황에 놓여있는 지금 SCHD입니다. QQQ도 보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상승 후에 약간 지금 지쳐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다. 하지만 지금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아졌고, 그렇다면 약간의 이제 상승 추세, 단기적 상승 추세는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QQQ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지금 실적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200일선 그리고 5일선 위로 이렇게 교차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그래도 상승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겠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올라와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쉴지는 알 수 없습니다. 94K에서 계속 95K 구간에서 유지를 해준다면 시간이 지나면 바로 또 상승할 수 있는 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켜주는 것도 상당히 나쁘지 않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더리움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은 1795에 위치해 있는데요. 계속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1800을 넘으면 떨어지고 1800을 넘으면 다시 떨어지는 이 모습을 보이면서 이 박스권에 있는데요. 일단은 2000선까지 다시 상승을 해야지만 이더리움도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모습입니다. 팔란티어 지금 다른 주가와 완전 다르죠. 지금 정배열을 벌써 만들었고요. 여기가 200일선이고 여기가 5일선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정배열을 만들었기 때문에 상승 추세 가고 있다. 눌릴 때마다 매수하면 좋겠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이때부터 사신 분들은 벌써 28% 수익을 거두고 있는 팔란티어입니다. 제가 계속 좋다고 계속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 앞으로의 저항선은 124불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조금 더 위험하다. 하지만 124불에서 다시 올라가는지 여부 판단하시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할지 아니면 쭉 갖고 갈지 아니면 매도를 할지를 결정하는 구간은 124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를 보시겠습니다. 아이온큐도 지금 상승 채널을 단기적 상승 채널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일단은 올라와서 27불 55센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채널을 지켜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채널 안에서만 이렇게 다시 올라온다면 상승으로 다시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일단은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한다. 그때 여러분들 아이온큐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엔비디아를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계속 이 하락 채널에 갇혀 있고요. 약간의 반등을 주고 있지만 아직 상승 채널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모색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드 하시는 건 괜찮지만 앞으로 모아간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2배, 3배 하신 분들은 여기서 상승 채널을 만들어 갈 때 그때 여러분들이 투자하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SOXL을 보시겠습니다. SOXL은 어느 정도 상승을 하지만 그렇게 크게 지금 상승하지 못하고는 있습니다. 물론 하루에 무빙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걸 잘 이용하신 분들은 큰 돈을 버실 수 있겠지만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보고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팔고 더 떨어지면 다시 전략적으로 매수하시는 전략, 이 전략이 좀 더 좋아 보이는 SOXL입니다. 애플도 이제 상승 채널을 어느 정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5일선, 200일선 이게 크로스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애플도 말씀드렸고, 이게 만약에 크로스 돼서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찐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그때가 아마 관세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완화되면서 해결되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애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관세를 어느 정도 완화해 준다고 얘기도 했고 내부자 매수도 있었지만 약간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제 6%, 7%가량 빠졌지만 다시 올려서 3%로 마무리되는 모습 상당히 괜찮았고요. 이래서 보시면 이렇게 약간 망치형이 나오면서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상승 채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채널을 계속 유지해가는 게 지금 중요하다. 일단은 300불에 먼저 안착하는 게 첫 번째 테슬라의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TSLL도 보시겠습니다. 10불 24센트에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무빙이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떨어지면 좀 매수를 하시는 게 괜찮겠고, 올라갈 때는 좀 쉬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TSL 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미국 주식 투자하실 분들은 저희 유튜브 홈페이지에 오시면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관련된 링크도 이 더보기란에 있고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요. 메가커피는 유튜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실시간으로 의견을 공유드리고 있고요. 탑시크리티방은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의견 드리고 카톡방을 통하여서 의견 교환하고 서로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방법은 게시물에 들어가시면 탑시크리티 멤버는 카톡방과 텔레그램 링크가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스타벅스 멤버십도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여러분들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좋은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